정말 사정이 어려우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우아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주목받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젊은 여성분들에게 특히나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요. 바로 벤츠에서 나온 E클래스 5세대 차량입니다. 벤츠 E클래스 5세대 차량의 외관은 스타일리시한 그릴과 최신 LED 조명을 갖추고 있어서 세련된 디자인을 지니고 있는데요. 특히 실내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재질로 제작되어 운전자의 승차감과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차가 현재 신차가 대비 48%, 금액으로 약 3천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에 문제 있냐고요? 당연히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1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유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당연하죠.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딜러 전산을 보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100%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벤츠 E클래스 5세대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간략하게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를 찾으셔야 되겠죠. 그러면 포털 사이트에 있는 네이버 다음 아니면 SNS 유튜브에 저희 세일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 메인 화면 보시면 MBC 실화탐사대, SBS 모닝와이드, KBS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MBC 경제매거진, SBS 생활경제 등등 제가 방송에도 다수 출연했던 이력이 보입니다. 밑에는 유튜브 촬영했던 영상들 나오고 밑에 보시면 여기서 고르셔도 됩니다. 국산차, 수입차, 경차부터 시작해서 중형, 대형, 스포츠카, 슈퍼카도 있고요. 화물차도 있습니다. 밑에는 금액, 연료, 변속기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저희 세일카 판매 후기가 매일매일 업로드가 됩니다. 그만큼 저를 믿고 찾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겠죠. 한마디로 믿고 구매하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상단에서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여기 나눠져 있죠. 국산, 수입, 화물차별로 나눠져 있어요. 오늘 차는 수입차죠. 그러면 수입차 검색하시고 제조사에서 벤츠 모델에서 E클래스 5세대 찾으시면 됩니다. E클래스 세부 모델에서 5세대, 그리고 여기 있죠. 상세 검색 열기를 여시면 동일해요. 금액, 연식, 주행거리, 연료, 색상, 변속기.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습니다. 검색해보니까 우리 수원에 와 역시 많네요. 970대나 있습니다. 이 중에 쭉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면 차량 번호, 판매 금액, 자그마하게 E클래스 사진 보실 수가 있고요. 밑에는 판매자 정보 제가 나올 거고, 그 밑에 보시면 주요 옵션상 밑에는 큼지막하게 E클래스 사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쭉 보실 때 일단 색상이 어떤지 디자인이 어떤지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찌그러진 것은 없는지 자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1열, 2열 가죽 컨디션, 그리고 디자인이 어떤지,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지 전체적 디자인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옵션도 쭉 보시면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성능 기록부 보시려면은 밑으로 끝까지 내리셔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까지는 잘 오시는데 여기서 전화 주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왜? 안 보이니까요. 여기 클릭 있죠? 클릭을 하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키로수, 사고 유무, 누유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요걸 다 봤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에 X표 나가시고, 다른 차종 보고 싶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 화살표 있죠? 화살표를 이 화면이 나올 때까지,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계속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보시면 되고요. 뭐 이것도 저것도 난 다 귀찮아 이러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딜러 전산을 보면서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5세대가 2016년도에 생산이 되었어요. 검색해볼까요? 검색해보니까 우리 수원에 1054대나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금액이 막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싼 순으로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사실 때 사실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구매하셔야 되는데 간혹 보면은 정말 무리해서 풀 할부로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나중에 어떻게 하시는지 아세요? 저한테 제발 팔아달라고 정말 눈물을 먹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저도 솔직히 팔아드리고 싶은데 못 팔아드립니다. 매입 자체가 안 돼요. 왜? 이분들이 풀 할부를 받는 과정에서 뭐 이전비, 여윳돈 이것까지 포함시켜서 받거든요. 자, 이 차량을 팔려면 최소 500에서 1000만 원 이상 더 갖고 오셔야 되는데 그 돈이 당장 있냐고요. 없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발 부탁이에요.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꼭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구매하셔야 된다는 점, 이 점 꼭 참고해 주셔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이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1000대나 넘어가죠. 아직까지도 이거 보고 전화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문자 주시는 분들 실제로 계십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동일하게 올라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100만 원도 안 해요. 23년식인데. 근데 이걸 보고 전화하신다니까요. 문자 주신다니까요. 제발 부탁입니다. 참, 진짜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데 제가 그렇게 말씀해 드리는데 이게 궁금하실까요, 과연? 그죠? 궁금하시다고 전화 주신 분들이 실제로 계십니다. 이거는 왜 이렇게 되어 있냐? 여기 보이 써있죠? 렌트나 리스 승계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요것도 마찬가지. 이런 거 다 여기서부터 보시면 됩니다. 요거 있죠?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이 1780만 원이에요. 싼 데는 그만 이유가 있다고 제가 늘상 말씀해 드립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거나 사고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아무 이유 없이 쌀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아직도 우리 고객님은 세상에 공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자, 어떤 분들은 제가 상담하다 보면은 야, 나한테 이런 기회가 있어. 야, 이걸 아직 사람들이 못 봤어. 이러면서 간다니까요. 결과는 어떻게 되겠어요? 참담합니다. 그때는 저한테 정말로 도와달라고 또 도움 요청하시죠. 제발 부탁입니다. 왜 헛고생들 하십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세상에 공짜가 없다. 이거를 꼭 생각해 주시고요. 자, 근데 간혹 댓글에 보면은 야, 연식 대비 키로수 많고 사고 있는 차 이거를 소개시켜 준다고 이거 폐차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 악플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아직은 악플 달기 이르지 않나요? 자, 우리 수원에 1000대가 넘어요. 이 중에서도 우리 고객님 원하는 차가 없을까요? 그런 분들은 반대로 가시면 돼요. 자, 일단 끝내주죠. 여기 보시면 요거 99 이런 것들은 다 계약이 체결된 거예요. 이거 보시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은 여기 보시면은 일단 연식이 너무 좋죠. 23년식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사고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이런 차량들이 자 보시죠. 7000 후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사고 없죠. 완전 무사고죠. 그죠? 능력 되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도 구매하셔야 되고요. 능력이 더 된다? 당연히 신차 가셔야죠. 저도 솔직히 신차 사고 싶습니다. 자, 저처럼 능력이 안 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서, 저한테 이거를 보고도, 저 비싼 차량을 보고도 악플 다시는 딜러는 예전에 저한테 그 저격당했던 딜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사기꾼이죠, 허위 딜러들. 자, 그러면 이 차량이 우리 선사 가장 싼 차량인데 왜 저렴한지 저랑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5세대 E220 디젤 익스클루시브는 저 엠블럼이 위에 있고요. 아방가르드는 요 밑에 큼지막하게 마크가 있죠. 자, 요거 아시는 분은 또 아실 거예요. 자, 장점이네요. 그래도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입니다. 어이? 노페인트? 뭐야, 방금 논설도 없었다는 얘기인가요? 없다고 적어놨어요. 일단 없어요. 키 2개 확보되어 있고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1780만원입니다. 17년식이고요. 연식 20만 넘어갔죠. 20만 넘어갔고요. 자, 보신 바와 같이 연식 대비 키로수 많죠. 성능 보겠습니다. 성능 보면은 20만 넘어갔고요. 용도 이력은 그래도 없어요. 오우, 사고도 없네. 완전 무사고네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찍힌 곳 한 방울도 안 보이죠. 그죠? 불량 찍힌 곳 없잖아요. 그죠? 다 양호 없음 없음 나왔죠. 그래도 성능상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외관 컬러 회색이고요. 광상태 잘 나 있고 뭐 나름 깨끗하게 관리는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휠 기스가 좀 많이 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타이어 tread는 괜찮게 남아 있어요. 엔진 상태 볼까요? 엔진룸 상태 깨끗하고, 오, 실내 컨디션 키로수 대비해서는 상당히 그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공기압 체크불은 이거는 공기만 주입하면 없어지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기어 노브는 당연히 칼럼식이고 가죽 컨디션이 또 키로수 대비해서는 상당히 깨끗하네요. 핸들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2열 열선 시트에 각종 안전사항들 탑재되어 있고 썬루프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깔끔합니다. 자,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이에요. 싼 데는 그만 이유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해드리면서, 일단 이유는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다. 이거 말고는 제가 봤을 때는 없어요. 자, 성능 다시 보여드릴까요? 일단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정말 싫어하는 용도 이력 없고요. 보이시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외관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자, 정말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완벽하죠? 휠기스 여기 보시면 조금 심하게 있어요. 요것도 뭐 100% 복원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차량을 저한테 구매한다고 하시면은 제가 무료로 요거 100% 복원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복원하잖아요. 저도 못 알아봐요. 전문가들도 못 알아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엔진 룸 상태, 실내 컨디션, 그죠? 전반적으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키로수 대비해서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최상급입니다. 거의 뭐 10만대 이 정도 컨디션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1780만원짜리예요. 1인 신조입니다. 1인 신조. No paint, 판금 도색도 없었던 차량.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사실 이 차량은 자, 20만 킬로가 넘어가서 성능 보증이 안 됩니다. 요거는 뭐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차량 말고요, 실제 성능에서 AS 된다는 항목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다른 곳에 가서 이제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뭐 문제가 생겼잖아요. 사자마자 뭐 1, 200만 원짜리도 아니고 몇 천만 원짜리잖아요. 근데 뭐 해당 딜러, 알선한 딜러한테 이거 좀 AS 해달라, 뭐 해주겠습니까? 당연히 안 해주죠. 그러면은 우리 소비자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한테 도움 요청하시거나 당연히 법적으로 고소를 하게 되시겠죠. 사실 뭐 죄송하지만 저도 딱히 도움을 못 드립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분들이 이제 저도 안 된다고 하니까 고소를 하게 되시는데, 자, 고소한다고 끝이 아니에요. 그때부터 사실은 지옥문이 열리는 겁니다. 정말 이거는 경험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자, 일단 법이라는 게 1, 2주 만에 끝나는 게 아니죠. 최소 3개월, 6개월, 1년 이상이고요. 그리고 내가 법에 지식이 없어. 어떻게 해야 돼요? 변호사를 선임하셔야 됩니다. 아니, 여기서 변호사비가 싸냐고요. 변호사비도 있잖아요. 최소 300, 500, 1000 이상이에요. 아, 좋다 이거예요. 이 긴 시간, 이 비싼 변호사비 투자해서 내가 100% 승소를 했다고 치자고요. 근데 여기서 웃긴 건 팩트는 내가 100% 승소를 했다고 한들 내가 쓴 변호사비, 내가 쓴 차값, 이거를 100% 보상을 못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걸 뒤늦게 알았을 때 얼마나 화가 나고 억울하고 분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한테 도움 요청하시는데, 아니, 일개 유튜버가요, 그죠? 일개 유튜버가 법에서 안 된다는 걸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립니까? 만약에 이 친구들 제가 뭐 신상 공개하잖아요? 얼굴 까잖아요? 그러면 또 역으로 저한테 또 고소 들어와요. 그러면 저는 어쩔 수 없이 저도 변호사를 또 선임하셔야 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거죠. 만약 이 친구들이 뭐 범법 행위를 저질렀어요. 법을 위배했어요. 그러면은 제가 당연히 도움 드릴 수가 있죠. 하지만 정상적인 딜러라서 저도 딱히 도움 못 드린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이 피해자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야, 중고차 잘못 샀다가 딜러 잘못 샀다가 내가 진짜 이거 무슨 고생인지 모르겠다. 정말 너무나도 억울하고 분하고 화가 난다. 자, 이러시면서 저한테 하소연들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해 드리잖아요. 이래서 믿을 만한 업체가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드립니다. 하지만 반대로요. 잘 보세요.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 있죠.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제가 최선을 다하는 거 아닐까요? 저한테 구매하셨다가 AS 받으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지금 당장 사는 얘기가 아니죠. 혹시라도 나중에 중고차 필요하실 때 최소한 전화 한 통만 주시더라도 이렇게 머리 아프게 싸울 리는 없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골라놓은 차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5만 킬로 아래로 갈 거예요. 말도 안 되죠. 5만 킬로 아래. 자, 346대로 확 줄어들죠.
이 중에서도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닷새로 엄선해 놓았어요. 자, 이 차량들 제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남성분들뿐만 아니라 젊은 여성분들한테도 정말 인기가 많은 벤츠 E클래스입니다. 자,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6,400만 원이요. 역시 저렴하진 않죠. 현재 신차가 대비 48%, 금액으로 약 3,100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네요. 벤츠 E클래스 5세대 E250 아방가르드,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죠. 아주 영한 느낌이 강한 벤츠 E클래스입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설명해 드리면 여기 써있죠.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예요. 정비까지 완료해놨다고 적어놨습니다. 이런 차량을 구매하셔야 나중에 뒤탈이 없는 겁니다. 완벽하죠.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48% 감가된 3,270만원, 20년식인데 이야, 진짜 말도 안 돼요. 44,000km. 이게 100% 실키로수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해 드리면서, 만약 이 차량을 저한테 구매하시고 나중에 확인했는데 키로수가 꺾여 있어. 몇 년 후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가지고 오십시오. 제가 판매한 금액 그대로 3,270만원 그대로 100% 환불 조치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은 공짜로 타시는 거예요. 몇 년 동안. 자, 이 얘기는 뭐냐, 100% 실키로수라는 거를 말씀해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자신 없으면 이러면 안 하겠죠. 성능 보겠습니다. 성능 보시면은 44,000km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 없어요. 용도 이력 없고요. 보이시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어요. 보이죠? 불량 찍힌 곳 한 군데도 없죠. 미세누유 없죠. 다 여기 옆에 보시면 양호 양호 없음 없음 다 찍혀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걸 구매해 가셔야 된다니까요. 자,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역시 디자인 이쁘죠. 왜 젊은 분들이 선호하는지 딱 외관 보시면 아시잖아요. 너무나도 이쁘게 스포티하게 잘 빠졌습니다. 매끈하죠. 다 비싸 보이잖아요. 그죠? 휠기스 없죠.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너무 좋고요. 역시 벤츠 E클래스 5세대답게 디자인도 심플하게 잘 빠졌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물 없고요. 기어 노브는 칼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 조수석 가죽 컨디션 그죠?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당연히 탑재되어 있겠죠. 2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핸들 상태도 너무 좋잖아요. 핸들 가죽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정말 정말 잘 나오죠. 선명하게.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2열 열선 시트, 각종 안전상, 썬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이 너무 좋죠. 그죠? 광상태 잘 나와있고요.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고요. 디자인 상당히 이쁘게 잘 빠졌습니다. 휠기스조차도 없고 실내 컨디션도 키로수가 워낙 짧다 보니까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자, 이 차량이 20년식이에요. 20년식. 완벽하죠. 은은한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 그죠? 2열 열선 시트에 각종 안전사항에 썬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성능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벤츠 E클래스 5세대입니다. 그것도 아방가르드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48% 감가된 3,270만원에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진짜 이번 차량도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예요. 자, 차량의 출고가 동일합니다. 약 6,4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43%, 금액으로 약 2,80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벤츠 E클래스 5세대 E250 아방가르드. 자, 영한 느낌의 아방가르드. 장점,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고요. 실키로수예요. 와, 연식 대비 말도 안 돼. 24,000km예요. 20년식에 24,000km. 이 말은 뭐냐? 한마디로 이 차량을 구매하고 한 번도 안 탔다, 거의 안 탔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말도 안 되죠. 24,000km, 24,000km. 성능 보겠습니다. 24,000km 달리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어요. 1인 신조기 때문에. 보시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 야, 진짜 너무 좋습니다. 누유 상태 볼게요. 불량 없죠? 그죠? 미세누유 없죠? 완벽하죠. 왼쪽 볼까요? 없음 없음 양호 양호 양호, 그죠? 다 체크되어 있죠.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 있고요. 흰색이다 보니까 더 영하고 더 이뻐 보이죠. 이래서 젊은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겁니다. 야, 디테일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찌그러지고 볼 수가 없어요. 후면 전면 보세요. 너무나도 이쁩니다. 정말 이쁩니다. 실내 컨디션 또 말해 뭐겠습니까? 1열, 2열 가죽 컨디션 진짜 핸들 포함해서 사용감이 아예 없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24,000km 100% 실키로수 달리고 있어요. 자, 디자인 보세요. 정말 정말 예쁘게 잘 빠졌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와, 나는 벤츠다. 역시 벤츠다 보여주고 있어요. 컨디션 보세요. 컨디션. 은은한 ambient 무드등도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정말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기어 노브는 칼럼식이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전동 트렁크, 썬루프, 2열 열선 시트, 앞열 열선 시트 당연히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핸들 열선, 엔진 룸 상태 깔끔한 거 보세요. 타이어 tread 이 정도면 한 60% 이상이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고요. 오, 휠도 되게 이쁘네요. 그렇죠? 자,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일단 나는 벤츠 E클래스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디자인 정말 정말 예쁘죠? 그리고 흰색 바디예요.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 실내 컨디션도 야, 어쩜 이렇게 사용감이 없을까요? 그죠? 완벽하죠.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전동 트렁크에 썬루프에 메모리에 전동 시트에, 그죠? 와, 정말 완벽한 것 같습니다. 하다못해 휠까지 이뻐요. 휠까지 이뻐. 성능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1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결정적인 건 연식 대비 키로수가 너무 짧다는 거예요. 완벽하죠. 자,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43% 감가된 3,590만원에 준비를 한 거예요. 이런 차량을 사셔야 된다니까요. 제가 계속 말씀해 드리잖아요. 아, 진짜 좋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6,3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37%, 금액으로 약 2,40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벤츠 E클래스 5세대 E250 아방가르드. 자, 장점 완전 무사고의 용도 이력 없고요. 차량 깔끔, 시운전 강추 적어놨죠. 이 차량에 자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37% 감가된 3,920만원. 20년식인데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말도 안 돼. 26만 킬로, 100% 실키로수 제가 보증해 드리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26,000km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어요. 보이시죠? 한 방울도 없어요. 외관 컬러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고요. 디자인 보세요.
색상 보세요. 광 상태 보세요. 너무 좋죠. 훌륭합니다. 정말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또 브라운이에요. 브라운. 브라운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보세요. 1열 2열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핸들도 깨끗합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를 없고 실키로수 26,000km 달리고 있는 모습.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완벽합니다. 은은한 ambient 무드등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죠. 기어 노브는 칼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센터 쪽도 깔끔한 거 보세요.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2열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까지, 썬루프는 당연히 들어가 있죠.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어요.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는 거 보세요. 어마무시하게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완벽한 외관 컨디션이에요. 디자인이 이쁘죠. 색상이 이쁘죠. 외관 컨디션 최상급이죠. 이게 좋잖아요. 제가 추천할만 하죠. 그죠? 야, 색상이 이쁘죠. 가죽 컨디션도 최상급이에요. 하물며 핸들도 깨끗해요. 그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진짜 진짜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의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2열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 썬루프의 엔진룸 상태, 휠 상태도 너무 좋고요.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어요. 자, 성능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벤츠 E클래스 5세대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어마무시하게 짧아요. 26,000km 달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37% 감가된 3,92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늘상 말씀해 드리지만 저를 믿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중고차 필요하실 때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익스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방은 뭐 영한 느낌이 강하지만, 자, 익스는 아시죠? 조금 올드한 느낌이 있는데 이 차량은 흰색 바디라서 더 고급지고 우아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6,900만원이에요. 확실히 아방보다 비싸죠. 현재 신차가 대비 35%, 금액으로 약 2,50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벤츠 E클래스 5세대 E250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35% 감가된 4,420만원. 21년식인데 요 차량도 말이 안 됩니다. 2만 킬로 달리고 있어요. 야, 어마무시하죠. 100% 실키로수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서 성능 보겠습니다. 2만 킬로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 없고요. 아, 살짝 아쉽긴 하지만 교환이 있네요. 후드, 펜더, 단순 교환 두 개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엔 지장이 없어요. 이 정도는 괜찮잖아요. 중고차인데. 자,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전혀 없고요. 반대쪽에는 단순 판금조차도 없습니다. 미세누유 볼까요? 자, 미세누유 찍힌 데 한 군데도 없어요. 다행히. 그죠? 다 양호 양호 없음 없음 찍혀있죠. 자, 외관 보겠습니다. 외관 보시면은, 자, 아까 말씀해 드렸듯이 익스클루시브, 그죠? 더 이뻐 보이고 광상태 좋고요. 우아해 보이지 않나요? 야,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게 잘 빠졌죠. 야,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이쁘게 잘 빠졌죠. 은은한 ambient light, 1열 2열 가죽 컨디션도 남을 데가 없어요. 핸들에도 전체적으로 커버까지 씌워 놓으셨네요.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고급차라서 뭔가가 틀리긴 틀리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완벽하죠. 완벽합니다. 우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가죽 컨디션 특히나 사용감 아예 없습니다. 키로수가 워낙 짧기 때문에 미디어도 큼지막하고요. 일체형이에요. 그죠? 클러스터랑 일체형. 기어 노브는 칼럼식이고 paddle shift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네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열선 시트, 운전석 열선 통풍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2열 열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전동 시트까지. 핸들 열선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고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죠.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흰색 바디고요. 정말 인기가 많은 익스클루시브입니다. 또 실내 컨디션 보신 그대로예요. 연식 대비 키로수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이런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차량을 사셔야 나중에 뒤탈이 없는 겁니다. 헤드업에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전동 트렁크에 뭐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휠 기스조차도 없어요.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은 용도 이력 없고요. 정말 아쉽긴 하지만 휀더 후드 단순 교환 있다. 하지만 프레임 쪽 뼈대 쪽에 데미지 없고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 그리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되지 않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짧은 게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익스클루시브. 자, 이 차량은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3.5% 감가된 4,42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신차가 비싸요. 약 6,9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34%, 금액으로 약 2,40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벤츠 E클래스 5세대 E250 익스클루시브 트림. 장점 1인 신조 비흡연이에요. 자, 6개월 warranty 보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6개월 1만 킬로, 엔진 미션 플러스 소모품까지 AS 되는 거예요. 대박이죠. 선루프, 정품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34% 감가된 4,480만원. 21년식이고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 짧아요. 4만 킬로 달리고 있습니다. 성능 볼게요. 4만 킬로 달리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트렁크 단순 교환 있어요. 트렁크 단순 교환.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고요. 반대쪽에는 단순 판금조차도 없습니다. 미세누유 단 한 방울 없죠. 보이고 계시죠? 그죠? 옆에 보시면 양호 양호 없음 없음 다 찍혀 있는 거예요. 외관 컬러 너무 좋죠. 흰색 바디예요. 젊은 분들이 선호하는 흰색 바디. 측면 후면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야, 또 실내 브라운이에요. 정말 인기가 많은 브라운. 브라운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1열 2열 완벽하죠. 코일 매트도 예쁘게 깔려있고 핸들 보세요. 사용감 아예 없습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4만 킬로 100% 실키로수 달리고 있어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완벽하죠. 리어 우드 보세요. 우드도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기어 노브는 칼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고 paddle shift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열선 탑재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선루프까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잘 나옵니다. 2열 열선 시트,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 보세요. 많이 남아있죠.
휠 기스조차도 없는 벤츠 E클래스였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완벽한 외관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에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익스클루시브. 실내 보세요. 실내 정말 인기가 많은 베이지인데 베이지 색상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완벽하죠. 핸들 상태 너무 좋고요. 키로수 짧아, 연식 대비 짧고 보세요. 센터 페이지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새 차예요, 새 차 거의. 그죠? 아, 너무 깨끗합니다. 관리를 너무 어마무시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 전차주분이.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썬루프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엔진 상태, 타이어 상태 너무 좋아요. 1인 신조 차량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죠. 1인 신조라서 용도 이력 없고 정말 아쉬운 트렁크 단순 교환 외에는 교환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벤츠 E클래스 5세대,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고요. 마지막으로 6개월 warranty 살아있어요. Warranty 완벽하죠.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34% 감가된 4,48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벤츠 E클래스 5세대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